네, 소개해드릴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오 차의 유니트. 이번에는 총 구십팔 세대를 공급하는 백오 B타입입니다. 타워형 구조고요. 침실 네 개, 욕실 두 개, 드레스룸, 거실, 주방, 발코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백오 B타입으로 얼른 가보실까요? 이야,
와, 현관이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이보리 톤이라 은은한 느낌이 풍기는데요. 네, 대형 평수답게 신발장이 아주 넉넉하고요. 아래쪽으로는 간접 조명으로 화사한 느낌을 줬습니다. 일상화 수납 공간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시트 판넬과 특수 피이티, 신발장 하부 조명, 천장의 라인 조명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신발장 옆으로 한번 보이는 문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와!
자, 마감재 특화 옵션을 통해 열고 닫기 쉬운 유리 폴딩 도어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어, 선반을 원하는 형태로 변경할 수 있는 H wide storage가 마련되어 있네요. 캐리어, 또 부피가 크고 집안에 들여놓기 애매한 뭐 캠핑 용품이라든지 이런 물건들을 보관하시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생활 보호도 되고 밖에서 들려오는 소음도 막아주는 중문까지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들어가 볼게요. 너무 기대가 됩니다.
현관을 들어오셔서 바로 옆을 봐주시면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입식 빨래볼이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세탁실로 사용하기 이만한 공간이 없습니다.
욕실 일입니다. 세면대부터가 특별한데요. 바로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 건식 세면대입니다. 관리가 쉽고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특히 요즘 인기가 좋죠. 벽은 유럽산 포세린 타일, 그리고 상판은 베인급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기본 적용됩니다. 안에는 고급스러운 샤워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벽은 세라믹 타일 또는 포세린 타일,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곳은 침실 삼입니다. 어, 창문을 보시는 것처럼 솔솔 바람이 잘 들어오겠죠? 지금 모델하우스에는 서재로 꾸며놨지만 공간이 넉넉해서 아이들 침실로 쓰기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침실 이인데요. 대형 평수가 좋은 점 하나가 방이 많기 때문에 원하시는 방으로 마음껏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침실 이에서는 유상 옵션으로 파우더형 반침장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거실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이 넓은 거실.
네.
이 거실에 오시면 오픈 발코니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오픈 발코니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상쾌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물 천장이 한 몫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 우물 천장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과 주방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오, 그렇네요.
이런 공간감까지 확실히 거실이 천장이 높아지니까 넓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리니어 조명을 추가해서 고급스럽고 은은한 분위기까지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거실 우물천장 리니어 조명은 유상 옵션을 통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왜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오 차를 명품 아파트라고 하는지 확인시켜 드릴까요?
어떻게요?
손가락 하나로 벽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정말 신기하죠?
와,
네, 바로 유상 옵션을 통해 만날 수 있는 transforming wall furniture입니다.
와, 없던 공간이 생겼습니다.
오!
야,
와, 거실 옆으로 침실 사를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거실의 아트 월을 움직이면 이렇게 침실 사도 변화가 생기는데요.
와.
정말 트랜스포머가 생각나는 방입니다. 침실 사의 폴딩 데스크와 폴딩 침대, 슬라이딩 도어까지 유상 옵션을 통해 함께 만나보시기 바랄게요.
바닥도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본으로는 국산 원목마루가 제공되며 transforming wall furniture 옵션 선택 시 포세린 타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거실 옆 주방입니다. 일자형 주방 구조의 아일랜드 테이블을 넣어서 요리할 때 동선이 더욱 편하게 만들었고요. 유럽산 하드웨어를 사용한 넉넉한 유리 상부장과 하부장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일랜드 밑에도 여러 수납 공간들이 있는데요. 넉넉한 공간이 있으니까 수납하기에 참 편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요리를 하면서 뻥 뚫린 view를 감상할 수 있으니까 이 또한 매력 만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주방 가전은 무상으로 삼 구 인덕션이 제공이 되고요. 유상 옵션을 통해서 기능성 오븐이나 식기세척기, 고급형 삼 구 인덕션과 엘지 오브제 혹은 삼성 비스포크 빌트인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까지 가져가 보시길 바랄게요.
네, 가장 기다리셨을 침실 일입니다.
네.
부부의 사랑스러운 공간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큰 침대가 들어가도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를 보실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역시 창이 있어서 답답하지 않게 안방에서도 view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gasps> 와. 과연 다음 공간은 어떤 공간일까요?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드레스룸인데요. 어, 벽 판넬형 시스템 가구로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서 사계절 옷들 모두 걸어 놓으셔도 부족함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 특화는 유상 옵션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욕실로 가볼게요. 반신욕 욕조 특화형 옵션을 통해서 건식 세면대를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메이크업하기에도 딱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아요. 네, 욕실은 유상 옵션을 통해서 벽은 세라믹 타일 혹은 포세린 타일, 그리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 무상으로 샤워 부스형으로도 변경하실 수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욕실에 맞게 변경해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백오 비 타입을 살펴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거실의 transforming 옵션, 정말 일반적인 아파트에서는 볼 수 없는 옵션이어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네. 저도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래서 견본주택에 직접 오시면 이런 것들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더 놀라운 옵션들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백오 비타입이었습니다.